스루야의 아들, 다윗의 조카. 아비새는 다윗의 누이 스루야의 아들로 다윗의 조카입니다. 요압과 아사헬의 형제. 세 형제 중 하나로 모두 다윗의 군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다윗과 함께 사울의 진영에 잠입. 아비새는 다윗과 함께 사울의 진영에 들어가 사울을 죽이자고 제안했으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해하지 않겠다고 거절하였으며 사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을 가져왔습니다. 아브넬을 죽임. 아비새는 형 요압과 함께 형 아사헬을 죽인 아브넬을 보복으로 죽였습니다. 암몬 자손과 아람과의 전투에 참여. 요압과 함께 양방향 전투를 준비하며 협력작전으로 암몬 자손과 아람 사람을 물리쳤습니다. 시므이를 죽이려 함. 도망가는 다윗을 저주한 시므이를 죽이려 했으나 다윗이 죽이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다윗을 보호한 충성스러운 전사. 다윗에게 불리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따르며 충성을 다했습니다. 이스비브놉을 죽여 다윗을 구함. 블레셋의 거인이 다윗을 죽이려 할 때 아비새가 그를 죽여 왕을 구하였습니다. 다윗의 삼십 용사 중에서도 특별히 뛰어남. 삼십 인 중에서도 명성이 높고 세 용사 다음으로 이름이 언급되는 뛰어난 전사였지만 가장 뛰어난 세 용사 그룹에는 들지 못했습니다. 압살롬의 반란 당시 다윗과 함께함. 아비새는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란 중에도 다윗 편에 서서 도왔습니다. 아마사 대신 군 지휘자로 섬김. 요압이 아마사를 죽인 후 아비새가 군대 지휘를 맡았습니다. 다윗의 뜻에 절대 복종하는 모습을 보임. 다윗이 지금은 죽이지 마라, 그를 용서하라고 하면 즉시 따르는 충성심을 보입니다. 충직, 용맹, 혈연의 세 요소를 두루 갖춘 인물. 다윗에게 충직하고 형제 요압과 함께 뛰어난 군사력을 지닌 대표적 전사로 평가됩니다.